다른 분들은 우리 하반영 선생님이나 박옥술 교수님들은 김천의 고향이지만 이분은 김천의 연고가 아니에요. 서울서 부유층 가정에 태어나가지고 일본 동경에서 의사 공부를 해서 의사입니다. 의사가 왜 지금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참 그게 제일 좋은 직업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엘리트 자리를 뿌리치고 카메라의 사진에 반해서 일생을 바쳤습니다. 근데 어째서 우리 김천까지 오셨느냐는 참 뭐 우리 홍택유 선생님의 구절구절한 제 사연도 있고 또 그래 김천이 좋아서 왔다 이랬습니다. 그래서 대쪽 같은 예술가의 그 성질 참 저들도 제가 30대 30대 초반 때 이제 접했는데 참 저들은 젊은 피기 아닐까. 정말 꾸중을 할 때는요 진짜 눈에 막 피가 날 정도로 꾸중하니까 막 돌아서 가지고 막 대덕에 발걸음도 하기 싫을 정도였었어요. 그러나 이제 지금 와서 보면 그게 다 저들한테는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먹고 살아라, 좀 이제 즐기고 살아라 하는 큰 교훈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쉽게도 우리 저 작품들이 이제 여기 와서 개최가 안 되고 뭐 연애 연꽃만 대해서만 쭉 이렇게 작품이 나와 있는데, 그리고 특히 이번에 이사장도 하셔가지고 진짜 룰, 규율도 세우고 하실 분이었는데 감투에 여념이 없고 오로지 뒤에서 자문만 해주고 그 김천에 오셔서 우리 김천의 한국사진작가협회 김천지부를 창립하는데 도움을 이제 주셔서 저들한테는 더 영광스럽습니다. 그래서 뭐 길이 길이 뭐 지금도 우리 김천의 사진 작가들은 홍택유 이름 석자만 들어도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 작품은 뭐 설명이라 그러면요, 우리 홍택유 선생님이 이 연애 작품을 만들면서도 무슨 마음을 먹었겠는가? 그거는 우리 도슨트 회원님들도 사진을 보면서 아, 나는 이렇게 생각이 난다. 자, 또 제 생각은, 제자의 장사로 제 생각은 이 무수한 연잎 속에 한 송이 연꽃이 피었을 때 그죠? 또 왜 특이하게 이 무수한 연잎 속에 이 한 송이 연꽃이 피어났다. 얼마나 영광스러웠을까를 했는데, 오늘은요, 여기는 저 부여 궁남지 작품인데, 거기서 우리가 2박 3일 동안 텐트를 치고 연을 찍었어요. 그래서 제목연에 할 수 있도록 감동을 받는 작품을 만들어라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자꾸 뭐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 한 개의 연꽃을 보고 우리 도선 대원님께서도 아, 그분이 뭘 생각했는가, 내가 이랬다 하는 걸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똑같은 연잎이지만은 그 특별히 요거 시간대가 다 다를 겁니다. 그리고 또 뭐.